이제 알았어요.
그거 지금 1점 리드냐? 1점 리드 아니야?
저희가 지고 있어요.
아, 그래?
네, 1점 차로 지고 있어요.
아까 3점이었구나 그거. 형 8초 8초!
8초 8초!
8초!
요거나 숫자 세줘.
이거 찬영이도 메이드가 안 되고.
아예 안 된다, 찬영이가.
오. 아, 오, 우리. 형 14초.
형 14초요, 14초.
14초. 빠르다, 빨라. 아, 빠르다.
형 3점 차.
그래, 말 안 할게, 나 말 안 할게. Good shot! 형 수비 하나, 수비 하나!
뛰지 마.
자. 나이스, 나이스! 아, 다행이다, 씨.
파울 4개면 말해줘요.
나이스!
영킹 good, 영킹 good.
뭐야?
올라라.
과연! Good shot! 5개.
와, 완전 클러치 슈터. 완전 클러치 슈터야.
3점 5개야, 5개. 5개, 5개.
넣었다고.
지금 6개 쏴서 하나 남았어요.
좀. 지금 4, 5.
빨리 올라가. 형, 천천히 가. 됐어, 됐어. 빨리 올라, 다 올라. 잡아줘.
아.
수비, 수비.
됐어, 됐어, 됐어.
Nice, nice. 여기 3개냐?
네, 3개.
아니, 왜 3명 서 있어?
우리 팀 파울 여기 있다. 형, 용필이 형도 파울 3개예요.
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대로 가면 돼, 그대로. 하고 있어요.
파울아웃 돼도 돼.
다시 메꿔, 손종아. 아래, 아래.
3점. 3점. 1점 차, 1점.
넓게 해야 돼, 넓게. 너무 좁다.
Good shot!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아, 원포인트 게임, 씨.
균형만 안 무너지면 돼, 균형만. Nice!
무너졌어.
아니야, 우리가 넣어야지 무너져. 내가 무너져, 너야.
우리 팀 파울 있어.
결승전 가운데요.
우리 팀 파울 있어, 이제. 좋다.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아유, 팀 파울 하나. 괜찮아, 괜찮아. 에이, 우리 팀 파울 하나 남았어, 하나. 우리 팀 파울 하나 남았어.
피말린다, 피말려. 오, nice!
조심, 조심, 조심.
용필이 형 부스터, 부스터.
가버려, 가버려. 괜찮아. 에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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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덮어줘. 커팅.
Nice!
잡아줘, 잡아줘.
형 넘어가야 돼, 넘어가, 넘어가.
시간 말해. 형 10초! 8! 어! 나이스! 우리 거, 제거 거.
우리 거 타임 하나, 타임 하나.
형.
타임 좀 부를게, 타임, 타임, 타임.
물. 지금 1분 15초.
아까.
여기 4쿼터냐? 네, 마지막 4쿼터.
네, 마지막이에요.
1분 14초.
누가 주냐, 쓰냐?
1분 14초.
1점 차로 이기고 있어요. 이기고 있어요. 1점 차.
1점 차, 1점 차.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야, 골 하나.
좀만 더 형, 그 공 받아 넘어갈 때 받아줘가지고 다들.
골 하나. 해.
1분 14초.
아, 1분 14초.
형, 드리블 쳐. 야, 끊어볼게. 수비가 따라오고.
너무 힘들어. 손주 다잖아.
아, 우리 공격이고.
오케이. 오케이.
우리 공격이고 들어가고 봐봐. 마지막 형 수비 우리는 파울 하나 여유 있어. 파울 하나 여유 있어. 이거 못 먹으면 시간 있지.
오케이.
한번 끊고 한번 끊어. 알았지? 하나, 둘, 셋. 내가 줄게.
형 빵점이네.
형 하이 커팅 좀 한 번씩 해줘. 레오 마항 형. 마항 형, 마항 형, 마항 형 하이 커팅. 그거 봐줘. 레온이 형 밖에서 돌파.
상수이 지금 뿌리고 있잖아, 그거.
레온이 형 밖에 돌파.
경배하잖아.
해해해 상수야, 상수야. 아니야, 아니야. 헤헤 가, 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이고.
잘 끊었어, 잘 끊었어, 잘 끊었어.
팀 파울이지.
어. 이제 다음도 팀파울.
형, 저 이제 팀 파울이에요.
14초, 14초. 공격제야. 공격제야.
아, 공격자예요? 공격자? 아니잖아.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형, 파울 없어야 돼요, 파울 없어요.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왜?
영현한데?
형, 마항 형. 동주야, 동주야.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동점.
미치겠네.
원포인트 게임, 진짜.
근데 역전 당하면 이용해 먹어야 돼.
동점이지.
아. 한 골 찾기인데. 형, 사과해.
용필 형 빨리 빠져. 용필 형도 빨리 빠져. 용필 형 빨리 내려야 돼.
나이스!
몇 초 남았어?
26초요. 다 넣어야 돼, 다 넣어야 돼. 다 넣고 수비 하나 하고. 하나 넣는 게 중요하다, 하나. 야, 하나만 더, 하나만!
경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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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합하라고.
할 거면 좀만 늦게 하지. 아, 아깝다. 레온이 형 마음대로 안 되는데.
형, 저희 하나, 공격 하나.
아우.
됐어, 됐어.
형 박스 박스.
형, 공격 하나, 공격 하나! 야, 저 파울 끊을 거야, 아마 안 들어가면.
파울이 좀 많이 남았어.
하나. 그러니까 끊을 거야.
망형이 잡아야 돼. 망형이 잡아야 돼.
동점이야?
아, 동점, 동점, 동점. 형, one shot, one shot!
형, 마항형이 갖고 있어. 마항형이 갖고 있어. 마항형이 갖고 있어. 해, 가! 내려, 내려! 마항형 그쪽으로 가. 마항형 그쪽으로 가. 마항형 가. 마항형이 가. 마항형이 가. 마항형이 가. 마항형이 가.
9, 8, 7, 6, 5.
나이스!
1초, 1초, 1초! 1초, 1초!
마항형 1초, 1초요. 잠깐만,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아 그냥 올라갈게 돼. 아 주라고 주라고.
늦었어, 진짜 졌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들어가, 나 진짜 들어간다 다 씨.
아, 아깝다.
스크린 달고 미스매치 있는데 점프하면 선종이가 무조건 올라야 돼.
응.
무조건 올라야 돼.
같이 걸은 거야.
알았어, 알았어.
내가 골대 가서 작정하셨어.
딱 스코어에 올라간 순간.
우리 그러자고?
아니 로우에 나가 봤을 때 로우에 형이랑 같이 있다가 빠지면 따라 나가면 그때 선종이한테 가는 게 나아. 로우에 같이 있다가 빠지고 애초에 자리 잡는 거보다 로우에 같이 있다가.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잡아서 밀어놔 일단 걸어.
그냥 바로 라 바로.
내가 사이드로 내가 빠질게.
그래. 나는 이쪽 빠지고.
어.
아,
팀파울, 팀파울. 숫자 세면은 파울 날 수도 있어. 1초, 1초.
아, 연장 가는 거야?
연장.